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윤수현의 손님 온다가 차트코리아 이제 성인가요 차트에서 2주 연속 1위를 달성했는데, 각종 언론에서 이 기사를 쓰면서 전유진의 효과다, 이런 식으로 많은 언론들에서 언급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전유진 가수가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벌써 가수로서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각종 언론 기사들을 보면 MBN 뉴스 같은 경우 전유진 효과로 2021년 방송 최다 횟수 손님 온다 2주 연속 1위 차지, 이런 식으로 전유진 효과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스포츠투데이 같은 경우도 전유진 효과 윤수현 손님 온다 2021년 방송 최다 횟수 역주행, 이런 식으로 전유진 효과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비욘드 포스트도 전유진 효과 윤수현 손님 온다 테스형 누르고 2주 연속 1위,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주셨고, 더 팩트에서도 윤수현 미스트롯2 전유진 픽 손님 온다 역주행 아이콘 부상, 이런 식으로 각종 언론에서 전유진 효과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각종 언론에서 윤수현 손님 온다가 1위를 한 게 전유진 효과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언론에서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준다는 거는 그만큼 전유진 가수의 영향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스포츠경향 기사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전유진 손님 온다 나오나 테스형 이겼다, 그러면서 윤수현 가수랑 전유진 가수 사진을 나란히 실어줬어요. 그 내용을 보시면 미스트로트에서 아쉽게 탈락한 전유진이 방송에서 부른 윤수현의 손님 온다가 나훈아의 테스형을 누르고 2주 연속 1위에 올랐다. 가수 윤수현의 손님 온다가 1월 셋째 주와 넷째 주 차트코리아 성인가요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다. 그동안 4개월 동안 나훈아의 이제 테스형이 계속 정상에 올랐었는데 이번에 윤수현의 손님 온다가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어요. 이 차트코리아 성인가요 차트는 전국의 지상파 TV랑 라디오에서 방송된 성인가요 이제 방송 횟수를 집계해서 이제 분석하는 건데, 이 테스형 같은 경우 추석 연휴 이후에 16주 연속 1위를 이제 기록하고 있었는데 윤수현의 손님 온다가 테스형을 누르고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영업 제한 조치 등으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위기에 몰리면서 윤수현 손님 온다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했다. 지난달 7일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트로트에서 팀미션으로 나온 중고등부 성민지화자 좋다가 이 노래를 불러 올하트를 기록하며 그 인기에 기름을 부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런 이제 방송에 대한 관심이 유튜브로 이어지면서 총 조회수 500만 뷰를 최단 기간에 돌파했다.
이 열기는 원곡자 윤수현이 부른 손님 온다의 인기까지 끌어올렸다는 얘기. 그러면서 윤수현의 손님 온다는 손님들이 구름처럼 몰려오는 영업장을 꿈꾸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긍정적인 가사가 인상적이라는 이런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제 언론 기사에서 전유진의 효과다, 이런 식으로 한 가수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가수의 효과로 어떤 노래가 역주행을 했다, 어떤 노래가 1위를 했다, 이런 식으로 언급된다는 것은 그 가수의 영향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비록 미스트로트에서 탈락을 했고 아직 나이가 어리지만 현재 많은 언론들이 전유진 가수의 영향력을 지금 인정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이런 기사에 이제 반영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전유진 가수의 활동하는 부분에 좋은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